지난해 전국적으로 발생했던 망간 수돗물 사태가 올해는 잠잠한데요. 하지만 일부 지역에선 망간으로 인한 필터 착색이 또다시 발생해 주민들의 불만이 높아지고 있습니다. 양평군의 경우 지난해보다 상황이 좀 더 심각한 상황입니다. 첫 소식 신승훈기자입니다.
양평군 양평읍의 한 아파트입니다. 지난 칠월부터 가정 내에 설치한 여과 필터에 착색 현상이 나타났습니다. 착색 현상은 더 심해져 팔월경에는 필터를 교체한 지 일주일도 되지 않아 완전히 검게 변하는 상황으로 변했습니다. 물을 일부 건조시켰더니 검은 입자도 나타났습니다.
하얀색 옷이 변색됐다. 못 쓰게 됐다. 이거 어떡하냐. 필터 쓰니까 괜찮더라. 그럼 필터 어떻게 하냐. 매일 갈아야 된다. 세탁기는 물 양이 많으니까. 많이 쓰는 만큼 많이 필터는 더러워지니까.
이 같은 현상은 양평읍과 용문면, 강상면 등에서 광범위하게 나타났습니다. 양평군 수도사업소는 원인 파악에 나서 망간이 평소에 비해 크게 높아진 것을 확인했습니다. 최대치는 원수에서는 영 점 육 밀리그램 퍼 리터가, 정수 후에는 영 점 영사 밀리그램 퍼 리터까지 나온 것입니다. 지난해 망간 사태 이후 전염소 처리를 통해 관리해왔지만 이번에 검출된 망간은 다른 특성을 갖고 있어 처리 과정을 추가해야 했던 것입니다.
강물의 어떤 상태라든지 뭐 기온이라든지 여러 복합적인 원인이 있다고 추정은 되는데, 그 전처리 시설인 과망간산 나트륨을 그 투입을 해서 현재는 이제 그 정수된 물에서 공급되는 그 물에서는 거의 그 망간이 검출 안 되는 그런.
과망간산 나트륨을 이용한 처리 후 망간 수치는 곧바로 미검출 수준까지 떨어진 상황. 하지만 이미 배수지를 통해 나간 수돗물이 상수도관 등에 남아있어 당분간 가정 내에선 망간이 검출될 수 있습니다. 한편 양평군 수도사업소 측은 염소 처리와 과망간산 나트륨 외에도 망간사 처리도 추가해 망간 사태의 추가 발생을 막겠다고 약속했습니다. 딜라이브 서울 경기 케이블 티비 신승훈입니다.